여러분. 예, 삼국지 공성판입니다. 자, 여기서 지금 마의 공간이에요. 또 이제 21렙부터 25렙까지, 예, 25렙이 돼야 이제 치소를 올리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급격하게 발전하는데, 21렙부터 지금 이제 또 약간 소강 상태입니다. 뭘 할 게 또 없어. 그럼 이때 뭘 해야 되냐? 예. 이 과금이 아닌 무과금이기 때문에 열심히 지금 클랜 활동을 하거나 여기 자원을 모아서 건물업하고 그 다음에 도적 같은 걸 잡아가지고 이 장수 렙업을 시켜야 돼요. 렙업 시킬 이게 없잖아요. 지금 병부를 부지런히 모으러 다니겠습니다. 자, 일단 이걸 할까요? 여기 장수 파견이 되나? 되네. 예, 장수 파견을 하고, 자, 지금 커피숍에 와가지고 잠깐 주변이 시끄러울 수 있어요. 양해 바랍니다. 자, 그리고 시즌 1에서 많은 장수를 모아놨기 때문에 시즌 2는 상대적으로 이게 쉬워요. 뭐야 이거. 고급 이하 일관 선택. 자, 해기 이하. 자, 도겸도, 자, 보겠습니다. 얘네들. 자, 뭐 이리 많아? 예, 분해하고. 자, 21에 꾸준히 임무를 통해 가지고 렙업을 먼저 시키겠습니다. 예. 자, 지금 해야 되는 거는 자, 일단 25렙까지 열심히 노가다 한번 해봅시다.